작품을 맡고 있는 인연필름 정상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금 이제 감독님이 지하철에서 지금 올라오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웠던 영화들이 많았었는데 저도 이 자백을 처음 기획할 때부터 그 푸티지를 보면서 재밌으면 안 되는데 너무 몰입도가 있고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음, 최승호 감독님이 첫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차기작이나 다음에도 좀 작품을 같이 했으면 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졌을 것 같은데 과거 그 보면은 한국의 다큐멘터리들이 어찌 보면 가해자와 피해자를 봤을 때 너무 피해자 입장에서만 다뤘던 거에 반면 이 영화는 가해자들한테 직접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그 혹 평론가분들이 계속 그 기자분들이 조금 저랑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하시는데 마이클 무어에 대한 다큐멘터리만 계속 언급을 하세요. 근데 마이클 무어 같은 경우에 어, 그 영화들하고는 좀 다르게 최승호 감독님이 몸으로 웃기거나 이런 거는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상황이 사실은 웃기게 만들었던 부분인데 약간 좀 그렇게 마이클 무어의 영화와 비교가 되는 것 자체가 저는 그 영화를 함에 있어서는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작, 그, 거라고 그러면 이 작품은 오히려 어, 조슈아 오펜하이머 감독의 Act of Killing이나 침묵의 시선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류의 다큐멘터리처럼 좀 가해자들한테 직접적인 부분을 갖다가 좀 가, 그 질문을 던지는 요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늦었습니다. 아니, 그, 완전히 그, 뭐야, 저 원세훈 씨 따라갈 때 그, 숨찬 느낌? 오랜만에 다시 한번. <laughs> 에, 어떻게 영화 뭐 잘 보셨나요? 아, 예. 재밌게 보셨나요? 예. 지금 그래도 나름 그 얘기는 했지.
아, 그런 얘기는 안 드렸습니다.
예.
자랑하는 것 같아서.
나름 뭐 좀 흥행 가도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 <laughs> 어, 어제 박스오피스 칠 위?
예.
박스오피스 칠 위라는 게, 어, 칠 위도 대단하지만 사실 그 좌석 점유율이 럭키가 일 등인데 그 다음으로 이 등을 했어요. 이 위를 했는데 뭐 순위가 좌석 점유율이 높다는 거는 제가 보니까 잘 몰랐는데 결국 이제 멀티플렉스가 그 스크린을 적게 줬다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걸 남겼는데 주말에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뭐 감독님이 사실은 처음 영화를 하시다 보니까 어, 주말 변화는 이미 시간표가 공지된 상태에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음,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월요일부터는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래서 조금 더 오늘 보신 분들이 주변 분들한테 영화 그래도 추천할 만 하시죠? 네. 예. 분명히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팝콘 무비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주말에 가족 단위로 영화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영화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국 배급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예.
이 영화를 우리가 대박을 터뜨려서 뭐 어떤 개인이 특별히 부자가 된다는 그런 건 없어요. 이건 저 수익의 절반은 우리 저 국가폭력 피해자 구제하는 그 변호사들 모임에 기부하게 돼 있고, 절반은 우리 뉴스타파의 그 국가폭력 취재 역량을 키우는데 예, 사용할 예정입니다. 에, 그러니까 음, 제가 부자 되는 거 아니니까 <laughs> 에, 많이 알려주시고, 예. 뭐 질문 같은 거 받을, 어쨌든 뭐 그런 변화가 지금 지난번에는 총선을 통해서 그 정부 여당이 상당히 어려운 지경까지 갔잖아요. 지금 이제 뭐 여소 야대 정국이 뭐 실제로 해내는 건 별로 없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아마 그 전과는 지금 좀 달라진 상황일 텐데, 과거에 이제 민주정부가 수립이 되고 난 뒤에 그 과거사에 대한 청산 과정이 있었고, 그걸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고 중앙정부 행태에 대해서 조사가 되고, 그래서 여기 아까 보신 그 많은 무죄 판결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게 무슨 뭐 세월이 지나서 천천히 그 판사들의 그 생각이 점점 더 깨고 뭐 그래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그게 결국은 정권이 바뀌니까 정부가 바뀌어가지고 민주정부가 들어서서 과거에 저질렀던, 과거의 권위주의적인 정부들이 저질렀던 것들을 정부 입장에서 들어가가지고 샅샅이 본 거예요. 보고 그 문제에 대해서 정부 입장에서 사과를 하고 밝히고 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저렇게 된 거거든요. 어, 그 앞으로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이 영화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바로 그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우리가, 우리 자신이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국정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국정을 바꾸는 게 곧, 어, 대한민국을 바꾸는 거니까. 그래서 우선은, 어, 우선은 뭐 제 영화라서가 아니라 이 영화를 많이 알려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특히 생각이 좀 많이 다르신 분들이 예, 영화를 보고 새로운 생각을 하실 수 있게 어떤 변화가 될 수 있다면 그것도, 어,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리라 싶습니다. 어, 감독이 다 한 게 아니고 이제 우리 저 제 그 후배였던 김재환 프로듀서가 원래 이제 감독으로서, 예, 네, 그 훌륭한 감독인데 그 친구가, 어, 저를 많이 도와줬어요.
트루마쇼하고 엠비 추억을 만든 예, 감독님.
프로듀서로서 그 영화적인 감각을 가지고, 그리고 또 저희 편집자도 굉장히, 어, 감성적인, 예, 아주 그 창의적인 편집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힘들이 우리 또 작가 선생님도 계시고 시나리오 그, 그런 그런 많은 어, 나름 그 톱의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음, 브레인스토밍도 하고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거죠. 예. 그 과거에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간첩 조작을 많이 했던 그거는 말하자면 이제 북한과의 그 남북 간의 그 긴장, 갈등 이런 것들을 먹고 사는 세력이라고 보면 되죠. 그걸 통해서 굉장히 그 국민들을 어, 북한과의 갈등, 그 위험성, 그 공포로 어, 국민들의 자유로운 생각, 정부에 대한 자유로운 비판 이런 부분들을 좀 억압하는 데 사용해왔던 그런, 그런, 그런 세력이 정부를 다시 잡으면서 이런 현상이 다시 재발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천팔 년부터 있었던 사건이에요. 이천팔 년부터 조작이 됐는데 이천팔, 이천구, 이천십, 어, 이 삼 년 동안 일어났던 간첩 사건들은 그 최종 유죄 판결도 받았고 아직 재심에 들어가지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취재를 해보면 이거 분명히 간첩 조작 사건이에요. 예, 앞으로 이제 시간이 더 걸려서, 어, 정부 차원에서 위원회가 만들어지고 그러한 사건들을 조사하면 상당히 많은 간첩 조작 사건들이 새로 밝혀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행동이지만 이것 자체가 모여서 모이면 분명히 바꾸리라 믿습니다. 바꿔주십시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